곡학아세를 하더라도 창피한 건 알겠죠? 헌법 제84조를 초등생에게 해석을 맡겨봐도 소추를 기존에 진행되던 재판까지 포함한다고 대답을 할까요? 제84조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헌법 제68조 대통령이 궐위된 때 또는 대통령 당선자가 사망하거나 판결, 기타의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한 때에는 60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한다. 궐위가 발생하는 이유에는 당연히 자격 상실도 포함됩니다. 판결 기타의 사유는 여러 궐위의 원인 중 하나라는 얘기죠. 이건 웬만한 조합 등의 규약만 읽어봐도 알 일입니다. 따라서 대통령이 궐위된 때 이 부분까지로 하나의 의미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유고 시에는 권한대행, 궐위 시에는 60일 이내에 선거를 치르라는 뜻이죠. 대통령이 궐위된 때에는 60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한다. 이렇게 쓰고 다음 항을 추가해서 대통령 당선자가 사망하거나 판결 기타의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한 때에는 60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한다. 라고 써도 될 것을 합쳐놨을 뿐이죠. 따라서 뒤에 이어지는 문장은 정상적 대선일 때의 당선자에 대하여 추가된 것에 불과하며 정확히 말해 당선자도 대통령에 준한다는 뜻입니다. 다만 당선자는 탄핵이나 사퇴가 발생할 가능성이 없으므로 여러 궐위 사유 중 몇 가지를 특정했을 뿐입니다. 대통령의 궐위 사유 중 당선자에 해당하는 것은 이 부분이라는 뜻이죠. 그러므로 판결 기타 사유는 대통령과 당선자 모두에게 자격 상실 요건입니다. 이는 분명한 사실이죠. 세상사가 논리대로 합리적으로만 돌아가지는 않는다지만 그래도 초등생도 알 수 있는 빤한 법을 두고 법조인, 정치인 할 것 없이 궤변에 곡학아세까지 하는 것이 개인의 출세와 정치 집단의 이익을 위해 이 나라 헌정 질서를 뒤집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짓이라는 것을 알고도 저러니 대한민국의 앞날이 어둡고 한숨만 나옵니다.